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이번에 특별한 코너로 여러분 앞에 찾아왔습니다. 자, 제목에서 보셨던 것처럼 저는 여러분에게 이 시간에 책 한 권을 서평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 어느 때보다 자기 브랜딩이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 시대입니다. 저는 이 책을 접하면서 깨달았던 점은 그 출판 의도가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미 유명한 작가분들이나 어느 한 분야에 있어서 전문가들은 나름대로의 인기도도 있고 또 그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같이 코로나 2년차를 보내고 있는 우리에게 있어서 어느 한 분야에 대해서 땀 흘리고 자신의 삶을 바쳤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분명한 보답과 결과로서 다가오지 않는 무기력이나 또는 어려움들이 있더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여기에 나와 있는 그 10분의 공동 저자들을 발굴해내고 그분들을 이 본 서적을 통하여 새롭게 자신들의 인생의 터닝 포인트로 세워주고 그분들이 그 분야에 대해서 뭔가 자신감을 가지고 사회의 공적 인재로 살아갈 수 있다면 이 책의 역할은 이미 저는 끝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각 영역에서 무명의 전문가들이 나름대로의 소신 있게 자신의 영역을 확고부동한 입지 자리로 세우는 그런 견인의 역할을 하는 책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서론은 여기서 제가 인사드리고요. 구체적인 내용들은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소개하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주환입니다. 예비 창업가와 퍼스널 브랜딩 그리고 커리어 쌓기, 리커리어 쪽으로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한 책이 한 권 나왔죠. 네, 이 책은 최근에 많은 분들이 조금 관심이 많습니다. 이 책은 전문가, 그러니까 프로페셔널한 전문가 입장에서 쓴 것이 아니고 제가 보았을 때는 가장 우리 일반적인 독자와 공감을 살 수 있는 내용이 무엇이었느냐면요. 비전문가이지만 각계 분야에서 정말로 열심히 살았던 사람들이 이 책 출판을 통하여서 자기 인생의 커리어를 쌓고 그걸 발판으로 해서 좀 더 인생의 확장을 꾀할 수 있는 좋은 그런 프로젝트 기획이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목은 나는 나를 브랜딩하기로 했다. 출판사는 한국지식문화원에서 나왔고요. 생각보다 책이 두껍습니다. 지금 327페이지입니다. 아무래도 10분의 저자들이 인생 스토리를 엮었기 때문에 얇을 수는 없겠다고 생각이 되지만 그래도 꽤 두툼한 책을 받아본 순간 기분이 좀 좋았습니다. 지금 나는 나를 브랜딩하기로 했다가 지금 이제 베스트셀러의 10위 안에 창조적 사고 두뇌 개발, 자기개발 쪽에서 꽤 인기가 좋다라는 것을 우리가 출판사 쪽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데일리 경제에서도 리커리어 북스 출판사 나는 나를 브랜딩하기로 했다 출간 나온 거에 대해서 이제 공식으로 이슈 삼아서 신문사에서 나온 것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책은 총 10분의 저자가 쓰인 건 여러분도 알고 있죠. 자, 우리가 목차를 한번 열어보면은요, 10분의 전문적인 작가들이 이제 자기 브랜딩을 위해서 퍼스널 스토리를 이제 써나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첫 번째는 우리 김성화 작가님이 그림책 질문 디자이너, 자, 이 부분이 나와 있고요. 우리가 저자를 보면은 우리가 저자를 보고 책을 구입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죠? 네. 자기와 관련된 동종 업종이 있으면 아마 더 반가울 것 같습니다. 김정 작가님은 초등수학 부모 교육 전문가 이쪽으로 글을 내셨고요. 김정원 작가님은 언어 습관 트레이너, 자, 언어 쪽이고요. 나예주 작가님은 재능 컨설턴트. 이것도 참 필요한 영역인 것 같습니다. 박세영 작가님 그림책 삶 치유 연구가, therapist네요. 네. 요즘은 정말로 테라피가 각광을 받고 있는 시대인 것 같습니다. 서영숙 작가님은 다문화 소통 전문가. 그렇죠. 우리나라도 이제 이런 영역의 전문가가 필요하겠죠. 네, 그 다음에 소은순 작가님은 파워풀 마인드셋 전문가. 그렇습니다. 마인드셋은 뭐 어느 영역이든지 정말 꼭 필요로 한 우리의 정신 무장인 것을 볼 때 꼭 필요한 영역인 것 같습니다. 양미자 작가님은 수비학 진로 디자이너. 네, 수비학 진로 디자이너. 좀 수비학이 조금 익숙하진 않겠지만, 네, 저도 그 수비학이라는 단어가 정확히 딱 이렇게 느낌이 안 와서 찾아봤더니요. 수비술이라고도 하고요. 숫자와 사람, 장소, 사물, 문화 등의 사이에 숨겨진 의미와 연관성을 공부하는 학문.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전은미 작가님은 제 인생 2막 vision maker, visionary이시네요. 네, 그렇죠. 네, 꼭 읽어보고 싶은 부분일 것입니다. 최성문 작가님은 작은 카페 창업 디자이너, 실질적인 창업 스토리도 이렇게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표지를 읽어보면은 미래 창업의 시작, 퍼스널 브랜딩 창작의 중심에 출판이 있다. 그렇죠. 출판은 퍼스널 브랜딩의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다. 브랜드는 세상이 인정하고 기억하는 방식이다. 그래서요, 세 가지 키워드로 요약되는 브랜드는 세상과 차별화하는 나만의 키워드이다. 이름은 기억하지 못해도 나를 설명하는 연관 검색어로서 퍼스널 브랜드는 기억하는 세상이 되었다. 그렇게 해서 우리 COVID 시대에 특별히 필요한 부분을 강조하고 있는 부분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부제로는 나라는 브랜드 가치를 제고하는 최고의 로드맵 공개.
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떤 기술서나 어떤 노하우를 제시해 주는 것도 당장은 우리에게 필요할 수도 있지만 무명의 작가들이 자신의 인생에 단순히 브랜딩하는 목표를 떠나서 처절했던 인생의 스토리를 공개하고 그걸 뛰어넘어서 어떻게 그 분야에 대해서 여기까지 올 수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다는 것은 대단히 좋은 신선한 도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웃집 멘토 10인의 전문가가 가감없이 풀어낸 열정의 기록이다. 그렇죠? 인생의 갈림길에서 헤매지 않으려면 이제는 나를 아는 것을 넘어 나라는 하나의 브랜드를 만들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수립할 수 있어야 된다. 책 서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자녀교육, 강의, 작은 카페 등 각자의 분야에서 퍼스널 브랜딩을 수행 중인 저자들은 성공과 실패를 맛보며 체득한 나로 사는 비법, 그렇죠. 나로 사는 비법을 알려준다. 그들이 왜 전문가가 될 수밖에 없었는지, 어떻게 될 수 있었는지에 대한 고민과 노력의 흔적이 빠곡하다. 이를 통해 정해진 길이 아니라 나만의 길을 찾을 수 있는 작은 단서를 제공한다. 저 먼 세계에 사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 곁에 있을 법한, 그래서 가까이에서 멘토로 삼고 싶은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담았기에 글 하나하나에서 현장감과 감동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다. 자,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송영길 국회의원이 그 추천사를 하나 써주셨는데요. 나는 나를 브랜딩하기로 했다. 진짜 나를 찾는 자기발견 프로젝트의 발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다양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이야기를 진솔하게 풀어낸 이 책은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모든 분들에게 보내는 응원의 메시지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후기 중에서 하나 기억에 남는 거 하나만 여러분들한테 뽑아서 읽어드리면, 그 수비약 아까 좀 어려운 단어라겠죠? 네, 양미자 우리 작가님이 쓰신 후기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삶이 브랜드가 되는 퍼스널 브랜딩을 위한 공저 프로젝트에 참여하면서 8주가 기적처럼 다가왔다. 한 줄 한 줄 글을 쓰면서 묻어두었던 내 삶의 가치를 발견하고 함께하는 사람들의 삶의 이야기를 보면서 가슴 뭉클한 감동을 느꼈다. 누구나 자신의 삶의 주인공으로 살아가는 1인 미디어 시대에 꼭 필요한 퍼스널 브랜딩 과정은 나도 몰랐던 내 삶의 보물을 만나는 행복한 시간이었다. 뭐 시간만 된다면 여러분 이 책 전체를 다 읽어줘도 아깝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책의 취지를 한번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요거를 준비하면서 나를 어떻게 브랜딩했나, 나에 대해서도 한번 2탄에서는 나는 나를 브랜딩하기로 했다 한번 준비를 할 계획이고요. 요 책의 공동 저자와 제가 통화를 했어요. 네, 우리 한현정 대표가 공동 기획자로 이 책을 발간하셨는데, 이 책은 여러분 놀라운 게 뭐냐면은요, 공동 기획자이신 리커리어 북스 대표 한영정 대표님하고 통화를 해서 쭉 얘기를 해보니까 그냥 각자의 삶을 쓰는 게 아니고 8번 동안 공동으로 줌을 통하여 만나서 자신들의 이야기를 풀어놓고 그리고 어떻게 그런 것들을 나누고 기획하고 준비하면서 막연하게 쓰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컨설팅 또 작업도 해주고 그러면서 그분들이 자력으로는 사실 여러분 힘들잖아요. 책을 출간한다는 것이. 네, 그런 분들에게 새로운 도전과 희망의 연결고리를 해주는 그런 북 리커리어 그런 그 사역, 북 출판 사역을 직접 공동 기획해서 지금 진행 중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아래 하단에다가 설명문에 사이트 주소를 올려놓을 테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나만의 노하우, 자신의 브랜드를 함께 이 책을 통하여 쌓아가고 싶다, 뭔가 세상에 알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쪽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뭐 기회가 된다면 저도 한번 같이 참여해서 이런 좋은 기회에 내가 가지고 있었던 수많은 이런 노하우들을, 커리어들을 좀 뭔가 책으로 일목요연하게 공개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까지 나는 나를 브랜딩하기로 했다. 여러분들 한번 꼭 구매하셔서 한번 꼭 일독을 하시며 그 사람들의 인생의 스토리를 타산지석 삼아서 나라면 어떻게 이것을 헤쳐나가고 자기 브랜딩, 퍼스널 브랜딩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분이 해답을 찾아가는 귀한 독서의 여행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이것으로서 나는 나를 브랜딩하기로 했다. 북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